자, 오늘 준비한 공포게임 슬렌더리아? 리나? 리나? 어, 더 셀러. Help find old book. Find old book. Find old book. 책을 찾아라. 에잇, 여덟 개, 여덟 개의 차, 책을 찾아라. 그리고 도망쳐서 문 밖으로 나가라. 이 여자애한테서, 귀신한테서. Pick up key and unlock locked door. 어, book and key. 대충 뭔지 알겠죠? 키를 주워서 문을 열어서 나가래. 어, 그 다음에 book and key can anywhere. 어디에도 있을 수 있다. Look. 이거 뭐라 그러냐? 아니, 네가 보이는 어디든 있을 수 있다 이거죠. 어. 자, 근데 조금 무섭더라도 제가 소리 좀 키울게요. 음, 그게 좋을 거야. Turn around as soon as 뭐뭐처럼. 그쵸? 요 as soon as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영어 문법 시간에 배우죠. 관용, 관용어구로 해가지고 배우는데, 제 기억나는 거 요, 어우, 음, 어. 소리가 씨. You see, 어, 동안 게임 is 오케이. W A S D walk around. 어, 어, 걸을 수 있습니다. 마우스 to look around. 마우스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키를 누르시면은 이제 활동에 이에스씨 눌러서 마우스 감도를 조정할 수 있다는 거. 자, 이런 거 가타부타 필요 없죠, 그쵸? 어, 가타부타 필요 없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First Cellar. 아, 제가 공포게임은 실력이 안 돼요. 어, 제가 딱 말씀드릴게 실력이 안 돼서 마우스 감도 조금만 낮추고. 자, 이엑스아이티. 자, 들어오면은 방 안에 네 개의 문이 있습니다. 자, 항상 저는 왼쪽부터 어. 와, 진짜 이거 씨, 미친 것 같아.
오! 오! 아, 뭐 하나도 못 찾았는데. 어, 어 대충. 어, 근데 표정이 저랑 쟤랑 저랑 똑같잖아요. <laughs> 아, 놀래라. 아, 아, 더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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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아, 진짜 힘들어. 어, 왼쪽으로 갔는데 없었죠. 이번 오른쪽으로 갈게요. 달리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반응이 엄청 느려요. 근데 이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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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봤어요? 어, 책이다. 어, 야, 쟤 문 닫아. 문 닫으라고. 오! 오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아니야. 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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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혔어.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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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, 나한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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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것 같아. 이 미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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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다. 어, 열쇠. 어, 열쇠. 열쇠, 열쇠. 어딨어? 어, 책이다. 어, 어, 책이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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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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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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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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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줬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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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책이다. 어, 씨발. 어, 책 주워야 돼. 어, 책 주워야 돼. 어디 갔어, 얘? 어, 어, 책 주워야 돼. 어, 어, 열쇠 주웠어. 아, 뭐야, 이거. 야, 뭐냐, 이거. 열쇠, 어, 열쇠. 어, 야, 피! 한 자리에 오래 있으면 안 돼요. 어, 책이다. 어, 책. 어, 책 네 권. 어, 네 권. 네 권. 오! 오! 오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어, 얘 어디 갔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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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어, 어, 쟤 왜, 왜 저래, 쟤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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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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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어, 됐어. 살았어, 살았어. 어, 살았어, 살았어. 어, 빨리 끝, 끝을 내야 돼. 어, 끝이, 어, 끝이. 어, 어, 열쇠, 열쇠, 열쇠 빨리 주워. 어, 책이다. 어, 책. 아, 이게 확실히. 어, 야, 씨. 어, 어. 우와!
아, 차라리 한 턴이 끝나면은 모르겠어. 근데 안 끝나. 안 끝나. 아, 죽을 것 같아. 안 끝나. 뭔지 알죠? 원래 이게 하다가 중간에 끝이 나야 되거든. 아, 저기 책 있는데. 잠깐만, 나와봐. 아, 야, 야, 야. 알았어, 알았어. 꺼져봐, 꺼져봐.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? 이게 확실히 이지 모, 이지 모드여서 그건 이제 오씨. 아, 근데 이거 별로 안 무섭다. 다행이다. 아, 어, 생각보다 별로 안 무섭다. 다행이야. 이게 이지 모드여가지고 확실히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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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기회가 많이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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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기회가 좀 많이 있어요. 어, 그쵸? 기회가 좀 있습니다. 다행인 점이죠. 음. 어, 씨발. 어, 욕한 거 아니, 욕한 거예요. 죄송해요. 욕 안 하고 싶었는데. 길이 없다. 아, 이 미친놈아. 꺼져봐. 아, 갈게, 갈게, 갈게. 아, 이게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은 걸리네. 음. 자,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걸리는 것 같아요. 아. 그래도 이지 모드라서 확실히 제가 에이치피가 많습니다. 걸리더라도, 걸릴 때 걸리더라도 에이치피가 좀 있는 편이에요. 그쵸? 음. 그래서 지, 지켜보는 게 이게 곧 있으면 나온다라는 시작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빠져라 이런 안내 문구 같아요. 아직까지는 뭐, 어, 꺼지고요. 저기 맨날 하나씩 있네 꼭. 요 부근에 있다는 얘기니까. 그쵸? 저기 있다는 얘기죠. 어.
어, 지나가면 돼요. 음, 가볍게 지나쳐 주시고 문 닫혀 있네요. 귀는 잘 안 들리나 보네요. 음, 생각보다 귀가 좀 어두운 친구 같아요. 아쉽다, 그치? 음. 하, 이제 좀 익숙해지고 있어. 어. 아, 그러니까 사실 오케이, 열쇠다. 열쇠 좋구요. 오! 어저기다. 아, 진짜 이게 전조가 없어가지고 그 뭔지 알죠? 전조가 없어, 전조가. 어디 문 열렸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. 나 빨리 회복해. 빨간색이 사라지면 회복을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아. 어, 이게 아닌가? 어, 잠깐만요. 그쵸? 어, 이제, 음, 아까 잠긴 곳이 하나 있거든? 아, 여기, 어, 여기 앞에. 보시면 이쪽은 잠겨가지고 열쇠를 사용하면은 뭐가 이씨. <laughs> 아, 너 이제 갔니? 얘너 왜 안 가냐? 어, 뭐야, 없네. 아, 이거 상관없는 거구나. 아, 이게 상관이 없나봐. 이 템포를 알 수가 없네. 이, 그, 알죠? 뭔지 알죠? 어, 템포를 알 수가 없어. 그냥 최대한 약간 타임 어택인가? 그쵸? 점점 이게 조여오는 느낌으로 가는 건가? 또 아닌 것 같은데. 이게 조건을 모르겠어, 조건을. 이 게임도 이제 사실 이게 클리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. 오!
아니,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. 아니, 아니잖아 또. 아, 아 너무 힘들어. 책 어딨냐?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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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 아, 책. 아, 아까 열쇠, 어, 열쇠 많이 찾았는데. 아까 책을 네 개까지 찾았는데, 그쵸? 아, 아, 왜 자꾸 열로 와? 이거 미궁이야, 여기? 강제 고정이라서 이게 앞에 보는지 뒤에 보는지 몰라. 그래서 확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아, 꺼져. 자, 아직은 책을 다 못 찾았어요. 어, 그쵸? 어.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반대쪽으로. 천천히 한번 뒤져보죠. 아, 천천히, 빠르게. 자, 일단은 왼쪽으로 무조건 가겠습니다. 무조건 왼쪽 벽 타고 간다 마인드로. 왜냐면은 미로 같은 데서는 입구가 하나인 미로에서는 이제 크기에 따라서 당연히 사람 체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미궁에서는 한쪽 벽을 쓸고 내려가는 게 가장 클리어 조건이 높... 아씨, 열쇠가 없네. 아휴, 꺼져 꺼져. 여기 아니야. 못 봤어, 못 봤어. 아까 피난 데다. 아, 꺼져. 아씨, 빨리 도망가. 아. 어어어어 어, 어. 아, 꺼지라고 좀. 아, 그만해. 오, 야, 여기서 두 개나 찾았어. 나이스, 좋구요. 더 이상 없죠?
오, 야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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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어, 빨간색 더, 더 빨개지면 안 돼요. 더 빨개지면 안 돼요. 더 빨개지면, 오케이, 됐어. 하... 이게 약간 그 느낌, 혹시 그 발데스인가요? 그 수학, 수학 게임, 수학 공포 게임인가요? 그거 있죠. 오, 야야. 책 여기 있네? 어, 수학 공포 게임처럼 일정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간 그런 느낌인가? 어, 쉣. 어, 어, 수학 공포 게임처럼 거의 다 깬 것 같아요. 어, 대충 이제 하는 방법도 알았으니까, 그쵸? 이제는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하고 오늘 마무리 할 수 있게 잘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왜 이렇게 길어 여기? 아, 아 짜증나? 어씨, 아니 아니 아니야. 어, 잘못했어. 어, 나, 아, 나, 나만 무서워 그러면은? 아, 근데 열쇠가 없어요. 열쇠가. 원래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. 열쇠. 열쇠, 열쇠가 없어요. 열쇠가. 아, 괜찮아요. 거의 다 모았어요. 이것만 깨면 돼. 어렵지 않아요. 두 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. 두 개만 더 모으면 탈출이에요. 근데 지금 잠긴 곳에서 열쇠를 찾아야 되거든. 다른 것보다 지금 여, 그 아까도 봤지만 지금 이 잠긴 곳이 많아서 어디서 열쇠를 놓쳤나? 야. 어, 그렇지. 꺼져. 아, 사실 센 척, 센 척 좀 했어. <laughs> 어, 소름 돋아. 이거구나, 니네. 기가 막혔죠? 잘했죠? 아까 저걸 넘어가지 않은 거를. 자, 하나 남았어요. 하나. Last one. 잘했어, 잘했어.
열쇠 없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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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꺼져봐. 잠깐만. 좀만 참어. 좀만 참어. 좀만 참어. 어, 회복해. 회복해. 피 회복해야 돼. 회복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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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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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 오케이. 후, 회복해야 돼. 아, 아, 회복했어요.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분명 열쇠 하나 있을 거거든. 그쵸? 이 열쇠가 없을 수가 없어요, 지금. 야, 이 꺼져. 어씨. 아, 소리가 너무. 어, 야. 왜 그래, 왜 그래. 얘 보고 띵 하고 보면 없어져요. 오케이. 얘가 사실 걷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걷지는 못하고 텔레포트밖에 못 쓰는데 좌표를 잘못 찍으면은 아픈 것 같거든? <laughs> 뭔 소리야 이게. 약간 여-, 이쪽으로 왔으니까 반대쪽으로 가볼게요. 아까 왼쪽으로 쭉 갔었죠, 그쵸? 어, 여기 뭐야? 달리기가 없어, 달리기가. 계속 왼쪽으로 붙어서 갔기 때문에 이번 오른쪽으로 안 막혔다면은, 어, 그치, 그치. 봐봐, 오른쪽. 아, 쉣. 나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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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마. 나오지 말라 했어. 나오지마. 나오지마. 아, 열쇠가 없어. 아. 아, 저기 분명히 저기 책이거든요, 그쵸? 아, 있다. 됐어, 됐어. 야, 아까 그 피문, 피문, 피문으로 가서. 야, 이씨. 아. 아, 피문. 아, 피문. 쓸데없네. 어, 야, 꺼져봐, 꺼져봐. 이발. 아, 여기 아니잖아. 여기, 여기. 아씨, 저기 열쇠. 아, 아, 이쪽이 또 왔네. 잠깐만. 아, 야. 이씨.
이씨. 자, 그리고 반대쪽에 앞문, 안연문 되게 많잖아요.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 반대쪽에 안연문이 많아서. 후, 게임 진짜 쉽네요. 그쵸? 어, 게임은 쉽습니다. 왜냐면 이지 모드거든. 거진 외워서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은 사실 중간중간 깜짝 놀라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도. 여기 열어볼까? 열쇠 좋구요. 나타나지 마라. 어이 뭐야, 길인데? 어어어어. 설마. 어, 있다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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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살도다. 어. 아, 여기 아닌데? 길이 여기 아니야. 도망쳐 이제. 근데 길이 어디지? 길이 어디야, 길이? 여긴가? 아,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 길이 어디야? 어! 나이스. 어. 꺼져.